강남 소형 빌딩에서 가장 많이 당하는 사기 top one. 강남에서 사무실 구하실 때 가장 많이 당하는 사기 뭔지 아시나요? 바로 기물 인수비라는 이름의 숨겨진 권리금입니다. 특히 강남의 중소형 빌딩에서는 이전 세입자가 가구, 파티션, 에어컨, 책상 등등 인테리어 인수 비용을 타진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그런데 이 중 절반은 실제로는 권리금 변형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딱 두 가지입니다. 첫째, 인수 내역을 반드시 문서로 받으세요. 뭘 넘기는지 구체적으로 적혀있지 않으면 백 퍼센트 문제 생깁니다. 둘째, 감정가 대비 과한지 체크하세요. 삼 년 된 책상 세트를 삼백만 원에 판다? 십 년 된 에어컨을 이백만 원? 이건 거의 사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가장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. 계약서 쓰기 전까지는 절대 어떤 비용도 지불하지 마세요. 모든 사기 분쟁은 선입금에서 시작됩니다. 강남 사무실 계약, 진짜 디테일이 모든 걸 결정합니다. 대표님들의 사업에 도움되는 정보 계속 알려드릴게요. 강남에서 사무실 구하실 때 상주 비상주 원비즈니스 센터. 강남역 칠 분 창립 십 년. 서초구 강남대로 오십일 길 십 문의 공이 오이이 오일일칠로 전화주세요.